문학 속 이상과 현실을 직시하는 금요일 밤. 불금엔 달리고 싶은데 오늘은 잠깐 문학 속으로 달려볼까요? 심훈의 상록수. 이 책엔 이상을 꿈꾸는 청춘이 현실과 정면으로 부딪힙니다. 주인공 최영신. 가난한 농촌에 들어가 사람들을 깨우려 하죠. 하지만 세상은 냉혹합니다. 꿈은 고귀하지만 현실은 벽처럼 단단하죠. 그래도 그는 멈추지 않습니다. 상록수처럼 늘 푸르게 서 있죠. 그건 바로 이상이 현실을 이길 수 있다는 믿음 때문입니다. 오늘 밤 우리는 뭘 직시해야 할까요? 달콤한 불금? 아니면 나의 상록수를 키우는 시간?